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는 미친 기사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을 것으로 알고 있는 돈키호테라는 소설에 뭔가 형이상학적인 내용이 특히 철학과 예술의 측면에서 중요하게 다뤄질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 봤는데요. 특히 바로크 예술에 대해 설명하는 듯한 표현으로 모양과 크기가 불규칙한 것들을 정렬한 것이라는 말과 예술과 창조활동의 가장 중요한 명제인 예술이라는 것은 자연을 모방하면서도 그 자연을 뛰어넘는 그런 것입니다 라는 말을 돈키호테의 입으로 작품에 남겼다고 말했습니다. 창작, 즉 글쓰기가 글쓰기 자체를 논하는 메타픽션적 글쓰기의 대표적인 작품이 돈키호테라는 점에서 문학과 예술에 대한 앞으로의 언급은 물론 그와 유사한 대목들을 작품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돈키호테는 단순한 기사소설의 범주를 뛰어넘어 철학과 사상 그리고 문학과 예술에 있어서 탄탄한 기반을 갖춘 작품이라는 평가하에서 이제 우리는 무세오 델 프라도의 그림들을 만나게 되겠는데요. 작품이 들어가기 전에 제가 앞의 강의에서도 그랬지만 굳이 스페인어로 무세오 델 프라도라는 표현을 쓴 이유를 언급해야 할 것 같은데요. 우리는 무세오 델 프라도를 우리말로는 프라도 박물관이라고 쓰곤 하죠. 앞에 museo라는 단어 때문에 처음부터 그렇게 불렀을 것 같은데요. 근데 저는 프라도 박물관 대신에 프라도 미술관으로 부르는 게 더 적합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museo라는 단어가 뮤즈라는 단어에서 온 것으로 예술적 영감을 받아 만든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 곳이고 동시에 그것을 감상한 사람들에게는 또 다른 영감을 주는 공간이라는 차원에서 박물관이든 미술관이든 문제는 없는데요. 여기서 박물관이란 대형 박물관이나 우리의 국립중앙박물관처럼 고문서를 비롯해서 역사적 유물이나 예술품 등 다양한 물품들이 전시된 공간이고 거기에 미술뿐 아니라 민속, 역사, 과학 등 여러 분야의 것들이 수집, 전시된 곳이라고 정해본다면 우리가 둘러보고자 하는 무세오 델 프라도에는 거의 대부분이 그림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조각을 비롯해 다른 것들도 있지만 작품의 숫자나 중요도에 있어서 그림들이 주로 이 공간을 채우고 있다는 차원에서 프라도 미술관이라는 표현이 더 어울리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1819년에 개관했으니까 지금부터 200년이 넘는 역사를 갖고 있는데요. 개관할 때의 주요 작품들이라는 것은 대부분 왕실에서 보관 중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오랜 기간 동안 왕실에서 모은 작품들을 프라도 미술관에 전시했던 것이고요. 그 이후 작품들을 추가적으로 수집해서 지금의 프라도 미술관이 되었죠. 미술관을 열게 된 이유는 여러 가지 있겠지만 당시 시대 상황이 반영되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스페인은 1700년부터 기존의 합스부르크 왕가에서 부르봉 왕가로 전환됩니다. 물론 유럽의 왕실이라는 게 그들 간의 정략적인 결혼에 의해서 서로 섞여 혈통상의 큰 변화는 없지만 이렇게 부르봉 왕가가 스페인을 통치하게 됨으로써 당시 루이 14세의 프랑스는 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절대 왕정의 시기였으니까 거기서 불어오는 바람은 스페인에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1700년대 즉 18세기는 바로크에서 로코코로 넘어간 것과 함께 신고전주의와 개봉주의 시대로 규정되는데요. 도시는 계획화되고 확대되었으며 거리는 넓어졌고 큰 건물들이 들어서게 되었죠. 사람들의 의상은 물론 예술에 있어서도 화려함은 더욱더 두드러지게 되었는데요. 물론 이런 움직임은 주로 귀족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져서 일반 사람들의 생활이 개선되었다는 의미는 아니었죠. 표현은 화려했지만 그 속의 현실은 더욱더 가난하고 비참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스페인에 들어온 프랑스풍의 경향은 프라도 미술관의 대미를 장식하게 될 고야의 그림들을 통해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한편 왕실에서는 과거부터 그림들을 소장하고 있었지만 특히 왕이 지명한 화가들을 통해서 그림을 그리게 해서 주로 왕과 그 가족들을 대상으로 그린 그림들이 주로 있었고요. 1700년부터 전면적으로 들기 시작한 프랑스의 영향은 부르봉 왕가의 첫 번째 왕인 펠리페 5세와 그의 부인 이사벨 데 파르네시오가 많은 그림을 구입했고 그 작품들이 이후 미술관의 기틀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태리 파르마 출신이었죠.
프라도 미술관 건물은 이 부부의 아들 카를로스 3세 때 건축되었고요. 카를로스 3세의 손자이자 펠리페 5세의 증손자인 페르난도 7세 때 개관하게 되었습니다. 1819년이죠. 이후 기억할 만한 일로는 1936년에서 39년 사이에 있었던 스페인 내전 중에는 피카소가 관장직을 맡고 있었고요. 전쟁 중에는 프랑스로 그림들을 옮기게 됩니다. 물론 전쟁이 끝나는 1939년에 다시 스페인으로 들여오게 되죠. 프라도 미술관에는 많지는 않지만 중세의 작품부터 고해의 작품까지 소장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화가와 대표작으로는 보쉬, 즉 엘 보스코와 그의 그림, El Jardín de las Delicias, 즉 쾌락의 정원이 있고요. 그리스 크레타 섬 출신의 엘 그레코와 그의 여러 작품 중 가슴에 손을 얹은 기사라는 작품을 비롯해서 티지아노와 그가 그린 뮬렌부르크의 카를로스 5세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틴토레토의 El Lavatorio, 즉 세족식이라는 작품이 있고요. 벨라스케스의 시녀들을 비롯해서 고야의 카를로스 5세의 가족이라는 그림들이 프라도 미술관의 대표적인 작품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옷 입은 마야 부인과 옷 벗은 마야 부인으로 알고 있는 작품들도 바로 여기 프라도 미술관에 있는데요. 이들 작품의 제목에 붙은 마야는 부인의 이름이 아니라 예쁜 또는 끝내주게 멋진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는 점을 생각한다면 옷 입은 마야 부인이나 옷 벗은 마야 부인이 아니라 옷 입은 예쁜 여인과 옷 벗은 아름다운 여인이라고 번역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프라도 미술관에는 대략 15세기의 작품부터 19세기까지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다고 봐야 할 것인데요. 엘 보스코와 엘 그레코 그리고 티지아노와 틴토레또 등 외국 작가들을 비롯해서 스페인 화가들의 작품들이 있고요. 그 대미를 장식한 화가가 고야인 것이죠. 고야는 근대미술과 현대미술의 경계에 있다고 봐야 할 것 같은데요. 그 이후의 작가들, 즉 파블로 피카소나 후안 미로, 후안 그리스, 살바도르 달리 등의 작품은 별도로 마드리드의 레이나 소피아 미술관에 있습니다. 프라도 미술관이 근대 미술관이라고 한다면 이 레이나 소피아는 현대 미술관이라고 불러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마드리드에는 티센 보르네미사 미술관이 있는데요. 프라도 미술관에서 소장하는 작품들의 시대부터 레이나 소피아 미술관의 작품 시대를 포괄하면서도 그를 넘는 현대미술, 그것도 최신 미술 작품들까지 소장하고 있는 게 특징이죠.
이번 시간에는 Museo del Prado를 프라도 박물관으로 하지 않고 굳이 프라도 미술관이라고 부르는 이유에 대해 말했고요. 프라도 미술관의 역사와 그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주요 화가들과 그 대표 작품들, 그리고 마드리드의 주요 미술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작품들 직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